너무 감동하지 않아도 돼. 책에 98페이지에 한 문제 더 있잖아요?
네.
네, 그거 하나를 마저 풀고 지금 준이 나눠준 게 책에 있는 문제보다 조금 쉬운 문제. 좀 덜 수능 같은 문제. 98페이지에 있는 유제. T도씨 1기압에서 일산화탄소와 산소가 들어있어요. 반응 전, 반응 후 주어져 있네요. 그 다음에 기체 1몰의 부피는 24리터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보가드로 법칙은 온도 압력이 똑같기만 하면 부피와 몰수가 비례한다는 거예요. 0도씨 1기압이면 22.4리터고 온도가 달라지면 그 부피도 달라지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 0도씨가 아닌 거지 그냥. 그러면 화학 반응식 형태로 써볼게요. 화학 반응식 형태로 CO를 연소시키는 거니까 CO와 O2가 반응해서 생성물은 CO2가 생기는 거죠. 반응 후에 O2가 있다고 해서 화학 반응식 오른쪽에 O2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 O2는 반응물인데 반응하고 나서 남은 거지. 누가 한계 반응물이에요? 한계 반응물 그러면 반응을 하고 나서 부족한 물질이죠. O2가 남았잖아. CO가 다 없어진 거고 CO가 한계 반응물이죠. 그 다음에 이제 반응 계수 맞춰주시면 요거는 2대 1대 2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이제 초기 상태와 반응하고 나서 남은 상태 요거를 싹 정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 합쳐서 얼마냐. 자, 문제에 써있는 것만 써볼게. 반응 전에 CO가 5.6g이래요. 반응 끝나고 나면 CO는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연소 전에 부피가 24리터고요. 숫자는 요만큼 써있는 거네. 나머지는 미지수고. 그죠? 그럼 제일 먼저 할 일은 이거를 전부 다 몰수로 바꿔요. 우리가 사용하는 기본 단위는 몰수예요. 항상 기본이 몰수예요. 얘는 CO니까 분자량이 28짜리예요. 그러면 5.6g이면 몇 몰이냐? 28에다가 곱하기 2 곱하기 10분의 1 하면 되죠. 곱하기 2 곱하기 10분의 1이니까 얘가 0.2몰이네요. 그 다음에 O2는 몇 몰이지?
네, 이게 있는 거죠. 24리터. 24리터면 이게 1몰이라면서. 네. 그러면 O2를 알 수 있는 거죠. 반응 전 O2가 합쳐가지고 1몰이니까 O2가 0.8몰인 거죠. 되니? 그러면 이제 반응하는 과정에서는 한 개 반응물이 모두 다 소모될 때까지 반응하면 되니까 O2는 0.1몰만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CO2가 0.2몰 생길 거예요. 끝나고 나면 O2가 0.7이 남고 CO2가 0.2몰이 되고 전체 다 합쳐서는 0.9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로 부피를 얘기하면 되는 거죠. CO2가 얼마냐? 0.2몰. 부피가 얼마냐? 0.9몰이면 부피가 얼마예요? 부피가 24리터에다가 곱하기 0.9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21.6리터. 그러면 기역 X가 0.2 구했고요. 니은 V가 21.6 구했고요. 디귿 연소하고 나서 실린더 속의 산소기체의 질량이 몇 그램이냐? 질량은 요 0.7몰 알고 있으니까 이걸 질량으로 환산해주면 돼. 그죠? O2는 1몰당 몇 그램?
0.4
네. 1몰당 질량, 분자량. O2의 분자량은
32.
산소 원자가 16, 분자 2개니까 분자는 원자 2개니까 32.
아.
내가 너무 쉬운 거부터 물어봤나? 그럼 이거 질량은 몇 그램이에요? 1몰당 32g이니까 0.7몰이면 32에다가 곱하기 0.7 하는 거죠. 0.7몰이다. 몰 단위 말고 그램 단위 내놔. 요거죠. 분자량을 곱하면 되는 거예요. 1몰당 32. 됐어요? 그러면 질량이 21에 14니까 22.4g 요거네요. 그러면 디귿도 맞는 말이네요. 아, 근데 반응 전 반응 후의 기체의 밀도는 어디서 더 커요? 반응 전 반응 후의 밀도는 지연아 몇 대 몇?
그러니까 숫자를 얘기할 때 밀도를 구하려면 밀도를 여러 개의 숫자로 나눠놓고 생각하는 거예요. 밀도는 부피와 질량이잖아. 따로따로 생각하면 쉬워. 따로따로. 반응 전, 반응 후를 비교했을 때 질량은 몇 대 몇이야? 질량은 안 변하지. 질량은 안 변하는 건데 부피는? 부피는 계산해놨잖아요. 1몰당 0.9몰이니까 부피가 10대 9잖아요. 그러니까 밀도는
네.
9대 10이네요. 반응 후가 밀도가 크네. 됐어요? 오늘 한 거 화학식량과 몰, 그 다음에 화학 반응식, 반응양과 양적 관계 요거까지 한 겁니다. 이제 요 문제로 준 거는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앞에 조금 비교적 쉬운 문제들이 있고 뒤에 C 몰농도 이거인데 몰농도 우리가 아직 안 했어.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내버려 두시고, 몰농도는 내버려 두시고 요 앞에 화학식량과 몰 그거부터 문제를 좀 연습을 해볼게.
책이 숙제예요.
네. 숙제는 이따 마지막에 다시 가르쳐줄게.
네? 나눠주신다고요?
말해준다고. 또 나눠주진 않아. 1번 세 가지 원자의 질량 관계예요. X2Y의 화학식량을 고르세요. C의 원자량이 12, XY는 임의의 원소기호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제 원자량이라는 건 원자 하나의 질량을 원자량이라고 하는 거죠. 그 개념만 정확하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왼쪽 그림은 무슨 뜻이야? 질량이
4개.
탄소 4개와
X 3개.
X 3개가 질량이 똑같다는 거 아니야? 근데 C가 질량이 12라 그랬으니까 X가 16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거 보아하니까 X 2개랑 Y 1개랑 질량이 똑같네요. X가 16이니까 Y는 32죠. 그러면 이제 X2Y의 화학식량은 64네요. 원자량이 뭔지 알면 돼. 원자량 그러면 원자 하나의 상대적인 질량. 원자 1몰당 질량 똑같은 말이죠. 2번 화합물 AB, A2B의 분자량을 나타낸 것이다. 분자량은 원자들의 질량을 더한 값인 거죠. 그러면 AB가 30이면 A 원자, B 원자 더해서 30인 거죠. A2B가 44 그러면 A 원자 2개, B 원자 하나 더해서 44인 거네. 그러니까 A가 14, B가 16 요거네요. 그러면 AB2는 14에다가 16 두 개니까 40, 46. 근데 3번 틀리면 돼 그냥. 3번. 자, 이건 이제 원자량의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원자량의 정의. 자, 원자량을 정하는 기준이 누구냐 이건데, 기준 가라는 거는 지금 이제 원자가 두 개 있는 거죠. 탄소 12가 있고 수소 1짜리가 있는 거예요. 기준 가라는 거는 탄소 12를 기준으로 하니까 얘가 12.000인 거예요. 그때가 1.008이래. 그러니까 이게 질량수와 원자량이 미묘하게 달라서요. 소수점 아래로 많이 내려가면 조금씩 차이가 생겨요. 정확하게 딱 12배가 아니야. 그 차이를 숫자로 써준 거지. 근데 이제 기준 나라는 거는 수소의 질량이 1.000이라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이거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 질량은 12.0002예요? 그거보다 커요, 작아요? 헷갈리잖아, 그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자량이라는 건 상대적인 질량이지. 실제 질량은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야?
안
이건 안 변하는 거죠. 실제 질량이 얼마 있는 거예요. 실제 질량이 있는 건데 그거를 1.008A, 1.000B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12.000A는 B로 표시했을 때 이게 둘이 똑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죠? 지금 값을 봤을 때 얘가 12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하나의 질량이 상대적으로 작게 표시가 되는 거죠. 얘는 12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실제 질량이 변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기역, 원자 한 개의 실제 질량, 이거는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어떻게 하건 똑같은 값이 나오는 겁니다. 니은 H2의 분자량, 분자량은 실제 질량이 아니죠. 이건 상대적인 질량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변하는 거죠. 디귿 CH4 16g에 포함된 분자의 개수, 이거는 한 개 질량에다가 개수를 곱하면 실제 질량이 되는 거죠. 질량이 16g이야. 분자 하나의 질량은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야? 이거 안 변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들어있는 분자의 개수는 일정한 거죠. 그래서 디귿도 변하는 거 아니에요. 됐나요? 근데 이걸 우리가 단위를 다르게 하면 틀린 말이 될 수도 있어. 이걸 우리가 이제 비슷한 말로 뭐라고 쓰냐면 1몰의 질량에다가 몰수를 곱하면 전체 질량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1몰당 질량은 이거는 우리가 임의로 정하는 거죠. 기준 가에서는 수소 원자 1.008g이 1몰인 거고, 기준 나에서는 1.000g이 1몰인 거잖아. 그죠? 그러면 1몰당 질량은 변하는 거죠. 이거는 가와 나가 다른 거죠. 그러면 16g에 들어있는 몰수가 얼마냐? 그거는 얘기가 달라지는 게 맞는 거죠. 몰수는 우리가 마음대로 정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측정값은 안 변하는 거고 우리가 약속으로 정한 건 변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약속으로 정한 건. 그죠? 원자량이라는 걸 정하는 게 1몰이 무조건 아보가드로 6 곱하기 10의 23승이야. 그게 아니고, 그지? 질량이 먼저고 6 곱하기 10의 23승계가 나중인 거야. 질량이 항상 기준인 거야. 질량이. 4번 입자수가 가장 많은 것은, 여기서의 입자라고 말하는 건 원자나 분자를 다 포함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키는 걸 세면 되는 거야.
1번 O2가 32g. 그러면 분자는 몇 몰이에요? O2는 분자가 1몰이야 2몰이야?
1모,
분자는 1몰이죠. 그죠? 산소 원자 1몰이 16g. 원자량이 16. O2의 분자량은 32. 그러니까 이거는 분자가 1몰인 거죠. 2번 메테인 22.4리터. 그러면 분자가 몇 몰?
1모,
0도씨 1기압이니까 22.4리터면 그냥 1몰인 거죠. 그 다음에 3번 염화나트륨 1몰에 포함된 전체 이온의 수. 염화나트륨 1몰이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뒤에 화학결합을 배우고 나면 더 확실해. 염화나트륨 그러면 이게 Na 플러스 이온과 Cl 마이너스 이온 두 개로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온의 숫자는, 그죠? 원자 따로따로 세우면 되는 거죠. 이온의 수는 2몰이 되는 거죠. 4번 CO2 44g 원자의 수. 일단 몰수를 세요. CO2가 44g이면 분자가 몇 몰이에요?
1모,
분자가 1몰, 그죠? 그러면 원자는
3모,
분자 1몰 안에 탄소 원자 1몰과 산소 원자 2몰이 들어있는 거죠. 원자는 총 3몰인 거죠. 5번 H2가 6 곱하기 10의 23승, 10의 23승 개 아보가드로 수만큼이 있는 거네. 이걸 우리가 묶어서 1몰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안에 들어있는 수소 원자의 수 그랬네요. 원자는 2몰이네요. 그러니까 개수가 제일 많은 거는 4번이죠. 얘가 3몰이니까 얘가 제일 많은 거. 괜찮아요? 5번 분자량, 질량, 부피, 0도씨 1기압, 기체 ABC이다. 빈칸 다 채우면 돼요. 분자량, 질량, 부피가 있으면 옆에 뭔가 한 칸이 더 있으면 좋겠다.
옆에다가 몰수를 세면 돼요. 이런 문제들을 다룰 때 기본 양이 몰수예요. 자, 부피 질량으로부터 몰수 알 수 있나? 지금 당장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죠. 분자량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부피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부피가 11.2, 그럼 몰수가 얼마?
2분의 1
2분의 1몰. 그러면 이걸로 분자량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분자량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1몰당 질량이라는 뜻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A는 분자량이 얼마예요?
7,
16인 거죠. 2분의 1몰이 8g, 1몰당 16g. B는 분자량이 44고요. 부피가 5.6이네요. 그래서 몰수는요?
4,
부피를 알면 몰수 아는 거죠. 부피가 5.6이니까 4분의 1몰이고요. 그러면 질량은
11
1몰당 44, 4분의 1몰이니까 11g. C 분자량이 64, 그 다음에 질량이 6.4. 그래서 몰수는요?
10,
이번에는 질량으로부터 몰수를 구하면 되는 거죠.
2.24
4,
2.24. 아, 몰수 10분의 1.
몰수가 10분의 1몰, 그죠? 몰수가 10분의 1몰이면 거꾸로 부피를 얘기할 수가 있겠네. 부피가 2.24리터인 거죠. 됐네? 그러면 기역 분자량은 A가 B보다 크냐? 아니고요. 니은 분자 수는 B가 C보다 많으냐? 분자 수는 B가 4분의 1몰, C가 10분의 1몰이니까 B가 많네요. 니은이 맞고요. 지금 밀도가 가장 큰 것은? 밀도는 부피와 질량이 있으니까 부피 질량, 부피 질량을 다 계산하셔도 되지만 온도 압력이 똑같을 때는 분자량에 비례하는 거죠. 분자량. 그죠? 그러니까 분자량이 제일 큰 거, C가 밀도가 제일 큰 겁니다. 디귿은 틀린 말이네요. 됐네? 그러니까 몰수가 기본인 거예요. 뭘 줘도 몰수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 질량이 나온다, 부피가 나온다, 일단 몰수로 바꾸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 6번 25도C 1기압. 자, 이거는 0도C 1기압은 아니죠. 그러니까 1몰이 22.4리터는 아니에요. 하지만 1몰당 부피가 O2와 메테인이 똑같다라고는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와 나에 O2와 CH4가 있는데요. 얘네들의 부피가 부피가 비율이 1대 2잖아요. 이 말은 몰수가, 분자의 몰수가 1대 2란 뜻입니다. 그러면 1번 분자수는 1대 2, 1번 몰수가 1대 2, 2번 분자수가 1대 2. 이거 똑같은 말이잖아. 그러면 원자수는요? 원자수는 O2는 분자 하나당 원자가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분자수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되는 거고, 얘는 분자 하나당 원자 5개니까 분자수에다가 곱하기 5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1대 5가 맞네요. 그 다음에 질량을 구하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질량을 구하려면 분자량이 필요한 거죠. 분자량. 이제 원자량이 H, CHO가 다 주어져 있네요. 그러면 O2는 분자량이 32고요. CH4는 분자량이 16짜리예요. 그러면 질량은